77계단 복습. 오늘 복습에서 지난주 연습과 가르침을 다시 되돌아보라. 이 준비를 돕는 당신의 자질과 이 준비를 더욱 어렵게 하는 당신의 자질을 다시 한번 살펴보라. 이 자질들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라. 앎의 회복에 더욱 참여하도록 북돋아주는 당신의 특질을 강화하는 법을 배우고, 방해가 되는 당신의 특질을 조정하거나 바로잡는 법을 배우라. 지혜를 얻으려면 둘 다 알아야 한다. 당신은 진실에 대해서도 배워야 하고 잘못에 대해서도 배워야 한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도 이렇게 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도 이렇게 해야 한다. 잘못에 대해 배우지 않아 잘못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없고 어떻게 해서 범하게 됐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잘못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도 모른다면 당신은 이런 것들을 배울 때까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돕는지 모를 것이며 그들의 잘못에 화나고 좌절할 것이다. 앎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기대치는 다른 사람의 성품과 조화를 이룰 것이다. 앎과 함께 있으면 당신은 돕는 법은 알게 되고 비난하는 법은 잊을 것이다. 긴 연습 한 차례.